이렇게 작은데 녹음이 된다고요? 음성을 막 텍스트로 변환도 해주고 요약도 해주고 정리도 해준다고 하는데요. 말도 안 되는 기능이잖아요. 이렇게 작은 게 무슨 그런 기능까지 해요. 지금 이 멘트를 플라우드 노트핀으로 녹음했는데 바로 텍스트로 변환하고요. 요약도 하고 마인드맵도 만들었어요. 이게 되네요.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회의 시간에 있었던 일을 회의 기록을 남겨야 돼요. 뭔 말인지도 도대체 모르겠고 필기에 재능이 없어서 내용도 뒤죽박죽이고, 그리고 왜 내 손은 그 말하는 사람의 말을 따라가지 못할까요? 분명히 다 적었다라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내가 쓴 글을 보면 외계어가 따로 없어요. 회의뿐만이 아니에요. 강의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수님은 래퍼같이 속사포 강의를 하시는데 내 머릿속은 이미 안드로메다행 급행열차를 타고 떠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있는데요. 길을 걷다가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꼭 기억하고 있어야지 하는데 뒤돌아서면 까마귀 고기를 먹은 것처럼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미쳐버리는 거죠. 이 모든 순간 내 머릿속에 녹음기가 있으면 좋겠다. 순간이동이라도 해서 받아쓰기 알바를 고용하고 싶다. 저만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의 이 간절함 외침에 답을 주는 신박하고 번뜩이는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지금 제 손에 들려있는 이 초미니 기계가 바로 그 해답이에요. 플라우드 노트핀을 소개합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미니 녹음기가 아닙니다. 녹음기가 맞긴 한데 그냥 단순히 녹음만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말 그리고 주변에서 하는 말을 똑똑하게 인식하고 그대로 받아 적고 요약, 정리까지 해주는 아주 스마트한 기기예요. 플라우드 노트핀, 핀이라는 글자가 달려있죠. 형태를 보면은 이렇게 옷깃에도 끼울 수가 있고요. 모자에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액세서리를 활용하면 시계처럼 손목 위에 찰 수도 있고요. 목걸이 형태로 목에 걸 수도 있습니다. 자석의 형태로 벽이라든가 기둥에 붙여둘 수도 있어요. 그럼 세세하게 이 플라우드 노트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손가락하고 크기를 비교하고 있는데 제 검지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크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께도 상당히 얇습니다. 검지 손가락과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웬만한 성인 손가락의 두께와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게도 상당히 가벼운데요. 체감상 우리가 흔히 쓰는 AA 건전지 하나 정도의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볍기 때문에 내 몸 어디에 부착을 해도 부담이 가질 않아요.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휴대성이 좋고 남들한테 잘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말 티나지 않게 원하는 모든 공간에 이 플라우드 노트핀을 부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 플라우드 노트핀의 중앙 부분을 꾹 누르고 있으면은 진동과 함께 로고 부분의 가운데 LED에 빨간색 불빛이 들어옵니다. 녹음을 마치고 싶다 하실 때는 가운데 버튼을 꾹 누르고 계세요.
그러면 진동과 함께 녹음이 종료가 됩니다. 로고에 있는 LED로 배터리 잔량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녹음 파일과 음성 to text 그리고 요약 정리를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스마트폰으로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플라우드라는 어플을 통해 들어가시면 자동으로 디바이스와 연결이 되고요. 동기화가 되면서 이 기기 안에 있던 녹음 정보를 스마트폰이 다운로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앱에 나타나요. 전송 속도도 상당히 빠른 편인데요. 제가 확인했을 때는 초당 700KB 이상의 속도로 다운로드 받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녹음되는 용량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2시간, 3시간 되는 음성도 상당히 빠른 속도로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요. 이 어플에서 AI 기반 음성 인식 및 텍스트 변환을 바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클릭만 하시면 내가 녹음한 파일이 바로 텍스트로 변환이 되는데요. 정말 신기해요. 내 말을 전담하는 속기사가 한 명 나타난 기분이에요. 제대로 음성을 파악하고 텍스트로 기록을 해줄까? 그런데 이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신 AI 모델이죠. GPT-4o라든가 클로드 3.5라든가 이런 똑똑한 AI들이 플라우드 앱에서 음성을 텍스트로 전환하는 역할을 맡게 돼요. 꽤나 정확한 받아쓰기를 하고요. 그걸 넘어서 요약 정리까지 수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된 내용을 마인드맵 형태로 그려주는 역할까지도 수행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교회를 갔을 때 목사님이 하신 말씀을 한번 이 플라우드 노트핀을 통해서 녹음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voice to text 기능을 이용을 해서 우선 이렇게 다 텍스트로 변환을 했고요. 지금 엄청 자세하게 이렇게 변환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00%의 정확성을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체감상 90% 이상 아주 정확하게 텍스트로 옮겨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되게 길잖아요. 이게 지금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되는 말씀이었는데 요약을 보면은 AI가 긴 텍스트를 파악을 해서 요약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길었던 말씀을 보기 좋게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요약을 해줘요. 회의라든가 긴 강의에서도 마찬가지로 엄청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옆에 마인드맵을 눌러보시면은 요약되어 있는 그 내용을 이렇게 마인드맵 형태로 구조화해서 보여주게 되는데요. 확대하고 축소도 가능합니다. 문맥을 파악할 때 그리고 내용을 구조화해서 이해해야 할 때는 이 마인드맵을 이용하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회의록 정리하느라 진땀 빼셨던 분들, 강의 필기에 자신 없으셨던 분들은 이 플라우드 노트핀으로 나만의 새 시대를 열 수 있게 됐어요. 업무와 학습의 치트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본연의 기능이죠. 녹음 기능을 이 작은 녀석이 제대로 수행할까?
요게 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생각보다 디테일하게 녹음을 잘합니다. Dual MEMS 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주변 소음은 줄이고 내 목소리를 키우는 AI 음성 향상 알고리즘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eamforming 같은 최신 오디오 기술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2m, 3m 떨어진 음성도 HD급 오디오 품질로 또렷하게 잡아내요.
아니, 이렇게 작은데 녹음이 된다고요? 그냥 녹음이 아니라 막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을 해주고 요약도 해주고 정리도 해준다고요? 에이, 말도 안 되는 기능이잖아요. 아무리 AI 시대라고 하지만 이렇게 작은 게 그런 걸 할 수 있다고요?
한국어 인식만 잘하는 게 아니라 다국어 인식도 참 잘합니다. 최대 112개의 언어를 지원하고 대화 중에 누가 말했는지, 내가 말했는지, 상대방이 말했는지 화자를 구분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장에 맞게 자동으로 단락으로 나눠줘요. 외국어 회의를 하거나 인터뷰를 할 때 유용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플라우드 노트핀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이거 한두 시간밖에 사용하지 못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무려 20시간 연속 녹음을 지원할 정도로 배터리 소모에도 신경을 쓴 플라우드 노트핀입니다. 마라톤 회의라든가 긴 강의도 끄떡이 없어요. 게다가 대기 시간은 40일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완충하면 한 일주일 정도는 제대로 써도 배터리가 유지되는 그런 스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플라우드 노트핀 이전에 플라우드에서는 한 기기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플라우드 노트였는데요. 이 제품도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휴대폰 뒷면에 착 붙여서 통화 녹음이라든가 일상 대화라든가 회의라든가 강의라든가 모든 녹음을 일사천리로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제품 역시 상당히 얇습니다. 직사각형 형태로 크기는 좀 있었습니다. 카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옷에 부착을 한다거나 손목에 찬다거나 목걸이 형태로 사용한다거나 이렇게 사용할 수는 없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이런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출시한 제품이 바로 이 플라우드 노트핀이에요. 내 소중한 정보와 아이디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신 분들, 업무와 학습의 효율을 극대화로 올리고 싶으신 분들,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플라우드 노트핀이 해결책이 될 거예요. 이 플라우드 노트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경험했던 그리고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제품, 좋은 서비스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플라우드 노트를 한번 가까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길쭉한 조약돌 형태로 생겼고요. 지금 액세서리는 이 핀으로 제가 꽂아놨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분리할 수가 있어요. 자, 본체 뒷면을 보시면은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있고요. 아주 작은 마이크 홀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플라우드 노트의 그 로고 문양이 있죠. 여기 가운데에는 LED가 있습니다. 클라우드 노트핀을 구동하기 위해서는 가운데 부분을 누르면 되는데
물리적인 버튼이 아니에요. 약간 터치인데 힘을 주는 압력식 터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볍게 터치를 하는 게 아니라 살짝 힘을 줘서 눌러야 돼요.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은 1초 정도 누르면은 빨간색 불이 들어오면서 햅틱 반응, 진동이 부르르르 하고 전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플라우드 노트핀을 구입하시면 다양한 구성품과 액세서리를 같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본체가 있고요, 핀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충전선이 있습니다. C2C로 되어 있는 케이블이고요. 플라우드 노트핀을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가 있습니다. 플라우드 노트를 이렇게 단자에 맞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USB-C 타입을 연결을 해주셔서 충전을 하시면 되는데요. 요거도 마찬가지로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착 하고 달라붙습니다. 그 다음에 본체에 바로 연결할 수 있는 플랫한 형태의 커버가 있어요. 클립을 사용하실 분들은 클립을 장착을 해주시면 되고, 클립을 사용하지 않으실 분들은 커버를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강력한 자석 형태로 착하고 달라붙어요. 밴드 형태의 시계줄이 있는데요. 여기에 클라우드 노트핀을 장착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홈이 있잖아요. 홈에 맞게 장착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한번 손목에 차보도록 할게요. 손목에 맞게 장착을 해주신 다음에 이 끈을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착용이 되게 간편한 편이고요. 반대로 뒤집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 연출됩니다. 되게 미니멀하고 가벼워요. 걸리적거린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 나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목걸이 형태로 이용할 수 있는 목걸이 스트랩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목 두께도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들은 길게 늘어뜨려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타이트하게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 부분을 늘리고 줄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목에 맞게 길이를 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걸이의 끝부분에는 클라우드 노트핀하고 연결할 수 있는 S자 모양의 펜던트 같은 고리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라우드 노트핀에 홈이 있습니다. 이 홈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장착은 어렵지 않습니다. 홈에 살짝 힘을 주어서 착하고 연결할 수가 있어요. 쉽게 빠지지 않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목에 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다양한 액세서리 키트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상황에 맞게 액세서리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더욱 효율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결합을 한 다음에 클립을 벌려서 셔츠 깃이라든가 옷 소매라든가 모자라든가 노트라든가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가장 활용도가 높은 액세서리는 이 핀 형태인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리는 색상은 실버고요. 옆면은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스가 잘 가는 재질은 아니에요. 데미지 없이 오랫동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커버는 자력이 상당히 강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옷 바깥에는 이 플라우드 노트핀을 이렇게 대고서 옷 안쪽에 이 커버를 딱 붙이면은 다른 액세서리 없이 옷에 달라붙는 클라우드 노트핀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플라우드 AI 회원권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여기를 보시면은 Starter, Pro, Unlimited 이렇게 회원이 구분이 됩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스타터 버전에서는 300분의 필기록 제공을 하고요. 이건 voice to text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프로 버전에서는 1200분, Unlimited는 말 그대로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7일 동안 무료 체험도 가능하고요. 가격은 프로의 경우는 월 10,000원, Unlimited는 약 3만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강의나 미팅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스타터에 제공되는 300분이 좀 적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프로라든가 Unlimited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볍게 사용하실 분들은 이 스타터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사용을 해보시고 조금 더 많은 필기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프로나 Unlimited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